네, 안녕하세요. 사단법인 글로벌 파크골프 협회의 조정문 이사장입니다. 파크골프는 이천삼 년을 시작으로 건강 증진 효과와 세대 간 소통의 가치를 인정받으며 확산되고 있는 스포츠입니다. 협회는 파크골프 지도자, 강사, 심판, 자격증 취득 과정을 통해 일자리를 창출하고 파크골프 동호회와 국내 여행, 해외 투어 활성화까지 이끌고 있습니다. 글로벌 파크골프 협회는 스포츠, 교육, 디지털, 문화, 사회적 가치가 결합된 종합 파크골프 생태계로 크게 일곱 가지 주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교육 자격 아카데미, 두 번째 파크골프 자격증 취득 후 취업 알선, 세 번째 디지털 데이터 플랫폼 구축, 네 번째 대회 행사 및 글로벌 교류, 다섯 번째 위탁 교육 운영 및 사업 수주, 여섯 번째 출판, 미디어 홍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수익 및 지속 가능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파크골프는 시작 단계입니다. 우리 글로벌 파크골프 협회는 파크골프의 대중화와 전문화를 동시에 추진하기 위해 다양한 사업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저희 협회에서는 이 자격증을 취득하여서 일자리가 나올 때까지, 이분들이 제이의 인생을 살 때까지, 이분들이 나중에 운동으로 힐링할 수 있도록 모든 걸 도와주는 그런 협회가 되겠습니다. 나, 너, 우리 함께 가는 우리 협회, 대한민국 최고의 협회로 거듭날 수 있도록 저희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